3월까지는 정말 중요한 그런 상황이면 예방을 잘 하시거나, 만약에 진짜로 내가 나도 지금 마음이 땡기지 않아, 그럼 부주를 많이 하세요. 뭐 10만 원 할 거 100만 원 하시고 그렇게 해서라도 구설수를 좀 띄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먼저 또 2025년 을사년에 우리 65세가 되신 우리 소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65세라는 나이까지 또 오랜 기간 또 살아오셨는데 어떤 초년과 중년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이제 65세, 61년생들의 대체적으로 이제 생활 살 때면 연탄 졌던 그런 시절들을 사셨는데, 보통적으로 이 소띠의 그 운기들을 보면은 어려운 환경 속이나 또 부유하지 못한 불우한 그 환경 속에서도 저 꿋꿋하게 잡초처럼 그냥 막 자라나는, 정말 어떤 뭐 휘말림 있어도 그 대들보 같은 마음은 정말 한결같은 것 같아요. 소띠의 이 기운 자체가. 그래서 소띠분들은 여자분들도 사주가 세고요. 남자분들은 또 고독할 수가 있어요. 많이 고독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연탄 시대야. 어쨌든 이런 시대에 예를 들어서 내가 집안에 아빠 역할도 하고 엄마 역할도 하고 대들보 역할을 해야 된단 말이야. 어릴 때도 물을 지고 나무를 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시기들을 해서 집안을 내가 일구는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아빠 엄마들이 많았어. 그래서 그 시기 때에 정말 돈 못 쓰고 있죠. 덜덜 떨면서 부자들 많어. 의외로 부자들 많아요. 근데 돈을 쓸 줄 몰라. 그게 이제 그 문제야. 돈만 모을 줄 알지 돈을 쓸 줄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실질적으로 이제 정년 퇴직을 하고 내가 뭐를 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제 그동안에는 좀 어려운 시기들이 있다 보니까 그 어려운 시기들 때문에 뭘 벌리는 게 무서운 거예요. 이분들은. 항상 대비를 해놓고 비상금을 해놓고 당장 이 사람이 죽겠다 해도 항상 비상금이 있어. 소띠분들이. 근데 자식한테나 수없이 그냥 주는 그런 띠들이 많죠. 자식도 믿지 마세요. 조금은 남겨놓으셔야 됩니다.
그럼 이분들은 초년에서부터 정말 힘겹게 본인 힘으로 이렇게 읽어 나갔어야 되는 분들이 좀 많았던 건가요?
거의 90%, 90%예요.
기댈 곳이 없었구나.
90%. 정말 특이 상황은 뭐 부잣집에 살아도 외롭게 사는 거야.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양엄마, 양아빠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유모가 키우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거는 10%에 아주 부잣집에.
음.
그러니까 너무 외롭게 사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잔정이 많아요. 이분들은. 속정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봤을 때 이분들 65세라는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다면 어느 시기에 좀 많이 좀 고난을 많이 겪었을까요?
20, 30대에, 그러니까 10대 때에서 20, 30대가 아마 제일 춥고 배고픈 시절이 아니었을까라고 보거든요. 근데 물론 빨리 튄 사람들은 머리들이 똑똑해서 20대, 30대 조금 어느 정도 올라간다고는 하지만 그건 진짜 특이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린고비 그런 사람들이 많고 아껴 쓰고 내가 힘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돈에 대한 소중함을 아시는 분들은 지금까지도 그래도 65세란 나이까지 허투게 돈을 쓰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이런 분들은 보통적으로 뭔가 사업을 한다든가 뭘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이 또 61년생의 소띠분들은 보통적으로 사업을 하는 그런 운기보다 그냥 예를 들어서 내가 그동안에 뭐 직장을 다녔다.
음. 네. 음. 음.
그럼 또 65세에 또 예를 들어서예요. 뭐 경비나 아니면 누구 이제 관리인 그런 식으로 직장을 또 이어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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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선생님 이분들 중요한 게 앞으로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쵸.
지금부터 해서 이제 이분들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올해는 문서의 운이 있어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집을 몇 개 갖고 있는데 집이 안 팔리잖아요, 요즘. 너무 안 팔린 시기에 또 지금 팔아도 사실 이분한테 굉장히 남는 그런 운기니까 옛날에 사놨으면 지금 팔아도 괜찮잖아요.
음. 음.
그런 식으로 문서가 조금 팔리는 게 굉장히 기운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여러 가지 문서를 팔아서 한 곳에 두면 조금 단단하게 가지 않냐 그런 문서가 들어와 있죠.
음. 음. 아. 그러면 이분들 을사년에 되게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선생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부분은 좀 어떤 부분이 좋아 보여요?
나는 재물이에요.
어.
문서. 그러니까 뭐 사고 팔고 하는 거에 대해서 문서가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사고 팔고 내가 문서를 가지고 있으면 그게 뭐 팔릴 수도 있는 거고.
네. 팔리면서 다른 걸 또 사는 거죠.
음. 근데
잘 자란 거를 팔아서 큰 거를 또 이룰 수 있는 거.
음. 음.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자식한테 좀 줘야 된다.
음.
그러면 또 팔아서 좀 주고 내가 또 나눠서 또 할 수 있는 그런 더하기 빼기가 들어오는 해운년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올해는 정말 어떻게 보면 새로운 운기에서 내가 큰 사업을 만약에 혼자 하기는 어렵다면 뭐 가까운 뭐 예를 들어 자식이나 그렇지 않으면 가까운 아주 형제 같은 분하고의 그런 사업에 협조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괜찮네요. 어쨌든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 울산은 한 해 정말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좀 긍정적인 부분들 많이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올 한해서 이분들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까요?
올해는 상가집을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음.
보통적으로 올해가 운이 들어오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초반까지는 4월, 5월까지는 좀 상문을 조심하셔야 돼요.
네.
상문이라는 거는 다 가지 말라는 게 아니라 1, 2, 3, 4 우리가 이제 길게 5월이라고 하는데 이제 짧게는 1, 2, 3월까지는 운이 들어오는 사람들은 좀 3월까지는 상가집을 출입을 조심해라.
음.
상가집을 갈 때는 예를 들어서 운이 막 상승하는 때 상가집을 가잖아. 좋을 때. 그럼 거기서 뭐가 따라들 수가 있어요. 그럼 몸이 아플 수가 있거나 뭔가 내가 계약을 하려고 하거나 내가 시작하는 단계에서 분명 구설에 시비가 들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만 조심해서 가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거 올라가면 한 달 남았을 건데 3월까지는 정말 중요한 그런 상황이면 예방을 잘 하시거나 만약에 진짜로 내가 나도 지금 마음이 땡기지 않아. 그럼 부주를 많이 하세요. 뭐 10만 원 할 거 100만 원 하시고 그렇게 해서라도 구설수를 좀 띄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음.
진짜 상가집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런 걸 조심을 좀 해라. 네, 알겠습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부분만 조심한다면 나머지 부분에서는 되게 긍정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오는 또 하니까 잘 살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이분을 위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이제 인생은 60부터라는 말이 있잖아요. 요즘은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그 삶에 예전 같으면 65세 같으면은 이제 뭐 노년, 노후를 생각해서 뭐 어느 부분 이렇게 생각하는데 요즘 65세 분도 굉장히 바빠요. 왜냐면 앞으로 이제 100세 시대를 살아가면서 또 늦게 결혼하신 분들은 자녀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솔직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20, 30대 열정이 또 3, 4, 5, 60대 그 노래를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저는 용기를 잃지 마시고 지금 저는 해왔던 거를 열심히 가신다면은 그 노련함과 또 깊은 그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음식을 많이 하시는 분이다. 그럼 그 깊이는 아무리 젊은 사람도 못 따라가요. 용기만 잃지 않고 가신다면은 앞으로 올해 이 운기로는 못할 건 없다라고 봅니다.
좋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해 주신 게 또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또 추가적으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